내가 크면 엄마 호강시켜줄게.
너무도 쉽게 했던 그 약속 지키고 계신가요? 약속을 미루는 사이 나이 들어버린 엄마의 손. 그 손을 잡으면 과거로 갈 수 있을까요?
나의 후회는 약속을 말하던 그때로.
엄마의 미소는 약속을 듣고 웃던 그때로.
엄마, 내가 지금 호강시켜줄게요.
엄마, 내가 지금 호강시켜줄게요. 이번 어버이날 선물은 물건보다 봉투보다 추억과 미소를 선물하는 건 어떨까요? 엄마의 손, 엘리트 성형외과 피부과가 함께 잡아드립니다.